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중국 주식만 보면 바나나, 저는 중국 주식만 보면 바나나가 생각날 것입니다. 자, 공식적으로 물반 고기반 낚시왕 선발대회를 개최합니다. 짝짝짝. 중국 홍콩 주식 본격 대폭등 서막을 알립니다. 한 년 동안 그동안 장기 하락으로 인하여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. 이제 그 종말을 고합니다. 자, 중국 주식 예, 반환해서 대박나서 홍콩 갑시다. 홍콩. 자, 중국이 최근 통화정책 완화를 했죠. 지급준비를 인하여 경제를 활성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. 칠 일물 역레포 금리 인하도 하였고 이자율 하락으로 경제활동 촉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국 금리 인하로 인하여 백구십조 원 경기부양 프로젝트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. 증안펀드 출범 기대감도 있습니다. 그래서 구월 이십육일 기준하여 삼 일째 폭등했고요. 뭐 대형주 위주로 뭐 쭉쭉쭉 아주 잘 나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, 중국 주식만 보면 앞으로 바나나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그동안에 무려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 현재까지 많이 많이 하락했습니다. 최근에 오 일 연속 홍콩 주식과 중국 상해 주식 시가총액 순으로 해놓은 것입니다. 다 전부 대폭등하고 있습니다. 발밤이도 구월 이십육일 날에 막 강조하고 있습니다. 홍콩 주식 추천주 재강조 막 했죠. 막 이걸 좀 가렸지만 종목은 자, 구월 집중 강조 피드백을 했습니다. 자, 중국 주식이 최고가에서 엄청 빠졌습니다. 미국 빅테크 칠 종목 하상 최고가 찍고 있죠. 자, 그동안에 중국이 많이 정부가 규제를 한 통에 주가가 아주 개폭락했습니다. 개폭락. 그런 개폭락했던 종목들이 이제 아주 대형주들이 아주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습니다. 오 일 동안 기본적으로 오 일 연속으로 바닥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폭등하고 있습니다. 단기 폭등 아닙니다. 제 보는 관점은 이제 패러다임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장기 하락 종말을 구하면서 자, 이 중국 주식 대형주 위주로 시가총액 상위 순으로 되었으니까 홍콩 주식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서 아무거나 골라도 물반 고기반 물반 고기반입니다. 웬만한 거 수익이 다 날 것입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중국 주식, 홍콩 주식 관심을 집중하십시오. 그리고 또 하나, 현재 한국 주식이 아주 대형주들 최고가에서 많이 빠지고 있죠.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국 주식도 이 중국 주식처럼 사 년 동안 박살났습니다. 한국 주식도 이제 중국 주식 어느 정도 미국 주식처럼 키높이가 키 맞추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동안에 빠져있던 한국 주식으로 도, 돈이 몰릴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국 주식도 낙담하지 마시고 장기 낙폭 큰 것들은 저가 분할 매수하십시오. 지금은 중국 주식과 홍콩 주식이 아주 물반 고기반 낚시왕 선발대회를 시작했으니까 관심있게 보시고, 종목은 시가총액 상위 순으로 아무거나 골라도 수익이 나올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